안녕하세요, 로그디자인 차 대표입니다. 일반적인 인테리어와 하이엔드의 차이는 뭘까요? 무몰딩, 무문선? 이제 그런 건 기본이죠. 이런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식상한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요. 오늘 제가 딱 정해드립니다. 이 세 가지가 없으면 진정한 하이엔드가 아닙니다. 진정한 하이엔드의 삼 요소는 바로 도장, 원목. 근데 집에 이 세 개를 곳곳에 다 넣으려면 정말 예산이 한도 끝도 없어요. 비싼 자재 써서 공사하면 안 이쁜 집이 어디 있을까 하겠지만 그런 공사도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이엔드는 경험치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유행할 하이엔드 내장재를 적재적소에 반영한 덱, 집안의 전체적인 무드가 한국 아파트에서는 보기 힘든 앞으로 유행할 하이엔드의 모든 트렌드를 담았습니다. 로그가 아껴두었던 자재 목록까지 모두 공개할 예정이거든요. 캡처나 메모해서 사용해보세요. 자, 그럼 빠르게 시작해보겠습니다. 하이엔드 세 가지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석재, 천연대리석이죠. 요즘 세라믹이 유행을 하지만 세라믹은 어찌 보면 천연대리석의 무늬를 프린팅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세라믹이 천연대리석의 깊이를 따라가기는 힘듭니다. 이쪽 코너를 보시면 천연대리석으로 시공을 했는데요. 그냥 평범한 천연대리석은 아닙니다. 조명을 켜면 이렇게 불빛이 투과하면서 석재의 은은한 빛이 나는 크리스탈 대리석이에요. 영상에 잘 표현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실물로 보면 마치 보석광산을 보는 것 같습니다. 빛을 투과하면서 석재 안쪽에 은은한 무드가 거실에 웅장함을 더해줍니다. 신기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주방으로 가보실게요. 주방 참 멋있죠? 하이엔드 삼 요소 중에 석재와 원목으로 구성된 주방입니다. 마치 광산 속에 보석처럼 빛이 나는 아일랜드인데요. 상판의 조명을 리모컨으로 조절한다는 게 정말 신기한데 이 정도로만은 부족하죠. 그래서 디밍까지 적용해 보았습니다. 이런 게 정말 하이엔드 자재를 한끗 있게 마감한 방법입니다. 제작하려고 정말 심혈을 기울여 보았는데요. 완성된 모습을 보니 압도하는 멋이 있어요. 정말 이번엔 로그가 로그했습니다. 이 댁은 신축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before 사진을 보시면 주방의 톤이 거실과 맞지 않고 따로따로 놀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디자인을 할 때 집의 전체적인 tone and mood를 맞추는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기존의 주방에도 아일랜드는 있었는데요. 수전이 없어서 아일랜드가 아일랜드처럼 사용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일랜드로 수전을 하나 더해서 멋있는 거실 view를 보며 요리할 수 있도록 대면형 주방을 만들었습니다. 아일랜드는 전체 무늬목으로 제작되었고요. 삼천오백에 천에 넓은 크기로 제작하고 거실 쪽에서도 이렇게 서랍장을 만들어서 양면 수납할 수 있게 제작해 보았습니다. 앞에 테이블은 디사모빌리의 윙스 제품이고요. 체어는 베드라 제품입니다. 조명은 투과되는 빛이 멋있는 루체플랜의 호프 조명이고요. 수전은 많이 보여드렸던 한스그로의 제품이고요. 밀레 후드 일체형 인덕션을 설치해서 내려오는 후드가 없이 시야가 확보되도록 계획해 보았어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한 세트입니다. 이렇게 시공하세요. 이 댁은 또 신축 아파트인데요. 바닥 옵션이 독일산 원목 마루라 마루는 그대로 유지하고 주방 바닥만 이렇게 관리가 편한 타일을 시공해 보았어요. 마루를 살리면서도 타일과 마루를 단차 없이 일 대일로 재료 분리대 없이 잘 시공해 보았습니다. 안쪽은 작은 서랍도 이렇게 블럼 레그라 유리 서랍으로 물건을 찾기 쉽게 만들었고요. 쿡탑 하부는 커틀커리 수납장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수납은 겉보기보다 내부가 중요합니다. 키 큰 장은 밀레 오븐과 커피 머신을 이렇게 세트로 시공했습니다. 하부에 열어보면 블럼사 모델 중에 가장 고하중 서랍인 레그라 박스를 시공해서 튼튼한 주방 수납을 만들었어요. 이쪽에는 엘지 시그니처 냉장고와 옆으로 빌트인 김치 냉장고를 설치해서 마치 장처럼 보이도록 제작해 보았습니다. 주방이 여기서 끝이냐? 그럼 또 로그가 아니죠. 집에서 가장 중요한 주방 구조, 이쪽으로 와보시면 또 다른 주방이 있습니다. 이 댁은 주방을 두 개로 만들었습니다. 개스대도 두 개, 인덕션도 두 개예요. 웅장함을 담당하고 있는 대면형 주방에서는 간단한 조리를 하고 본격적인 요리는 이 안쪽에서 하게 됩니다. 이름은 보조 주방인데 어느 메인 주방보다 크고 멋진 구성이에요. 상하부로 수납을 충분히 하고요. 개수대 옆으로는 엘지 시그니처 식기세척기를 빌트인했습니다. 수전도 한스그로의 제품을 넣어주었고요. 오른쪽으로는 밥솥 인출장으로, 좌측으로는 로봇 청소기 장입니다. 인덕션은 독일의 명품 가게나우 제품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냄새나는 요리도 마음껏 할 수 있어 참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세탁실인데요. 벽체를 전체 무늬목으로 메인 주방에서 연결되도록 제작해 보았습니다. 세탁실은 기존의 발코니 같던 곳을 멋있는 laundry room으로 만들었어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상하로 연결해주고 최대한 많은 수납이 가능하도록 수납장을 시공했습니다. 세탁실은 주방에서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순환식 동선으로 이쪽 문을 열고 나가면 거실로 나갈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 입구를 두 군데로 주어서 편리한 동선이 되었어요. 하이엔드의 두 번째 요소는 원목인데요. 이 아파트는 신축 아파트인데요. 기존의 before 사진을 보시면 툭 튀어나온 도어들과 누런 와터 타일이 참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과감히 철거 후에 도어를 교체하면서 이렇게 무늬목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무늬목이란 원목을 가공해서 얇게 만든 자재인데요. 원목의 고급스러움은 필름으로 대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세대의 고급스러움을 끌어올려줍니다. 잘 기억해 두셨다가 마감재 요소로 한번 사용해 보세요. 기존 도어는 인방 아래로 작게 되어 있었다면 도어를 교체하면서 천정까지 도어를 높게 제작해 두었고, 스텝 도어 형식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집이 훨씬 확장되어 보이죠? 손잡이는 가준 제품입니다. 하이엔드 공사하실 때 가벼운 에이비에스 도어 대신에 꼭 목문으로 제작을 하시고 호텔 무드는 자재에서 많이 나옵니다. 이 댁은 복도부터 공용부 벽체를 전체 빅슬랩으로 시공해 보았어요. 당연히 무몰딩, 무걸레받이 형식이고요. 주방과 톤 and mood 되면서 벽체가 연결되니 참 고급스럽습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는데요. 이제 거거익선 빅슬랩의 시대입니다. 이 댁이 층고가 일반 아파트보다도 높은 이천육백 정도가 되는데요. 빅슬랩으로는 한 장으로도 커팅 없이 시공이 가능합니다. 빅슬랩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도장이나 필름보다 내구성이 강하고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벽체를 석재로 마감할 때 코너는 이렇게 졸리컷을 하시면 됩니다. 천정은 우물 천정을 넓게 주어 간접 조명과 함께 마그네틱 조명을 횡으로 시공해서 거실이 더욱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어요. 하이엔드의 세 번째 요소는 도장인데요. 천정을 벤자민과 도장으로 마감해 보았습니다. 도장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하이엔드 세 가지 요소 중에 가장 대중적으로 접근 가능한 요소인데요. 이 댁은 천정까지 도장 마감해서 완결성 있게 구성해 보았어요. 조명은 로그의 트레이드 마크죠. 집 전체를 이렇게 천정 라인을 따라서 조명을 매립해 집이 더 넓게 확장되어 보이도록 했습니다. 타워형 거실에 어울리는 이 소파는 몰테니엔씨의 제품이고요. 내장재의 tone and mood에 맞추어 소파를 기역자 형식으로 배치해 보았습니다. 이 소파 테이블은 미노띠 제품인데요. 월넛 바닥톤과 참 잘 어울리죠. 다이닝 가구만 중형차 한 대 값인데 집과 무드가 잘 어울려서 한 폭의 작품 같습니다. 그럼 우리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와, 침실 무드 정말 아늑하고 멋있는데요. 공용부에서 이어지는 무드를 안방에도 함께 풀어봤습니다. 침대 헤드를 원목으로 제작해 보았는데 템바보드와 무늬목의 무드가 참 잘 어울리죠. 센터는 깔라까따라는 대리석이에요. 그린의 텍스처가 참 인상적인데요. 대리석을 그냥 이어서 붙인 게 아니라 이렇게 금속으로 라인을 주어 심미성을 높였습니다. 템바에서 비추는 은은한 조명으로 화려한 석재를 비추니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공간이 연출되었어요. 양쪽에는 벽등을 제작했는데요. 어느 호텔보다 아늑한 침실이 탄생했습니다. 양쪽에는 서랍장과 함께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융 콘센트를 설치했는데요. 침대 헤드에는 무늬목에 맞는 컬러, 벽체는 스틸 컬러로 작은 부분까지 신경 많이 써보았습니다. 침대 헤드를 따라서 무늬목을 측면까지 함께 마감했는데요. 또 이렇게 천정부터 내려오는 거울을 시공해서 전신 거울 용도로 쓸 수도 있고 방도 더 넓어 보이도록 디자인 효과를 주었습니다. 중문 프레임도 헤드와 같이 맞춰서 이렇게 슬라이딩 포켓으로 열리게 됩니다. 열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나와요. 드레스룸에는 이렇게 화장대를 제작했는데요. 이렇게 스킨로션이 수납될 수 있게 하부 서랍을 높여주고 상부에도 수납할 수 있도록 넉넉한 수납의 화장대를 제작했습니다. 상판은 공용부에 쓰인 대리석을 알뜰히 활용해 보았는데요. 화장할 때 어두우면 불편하니까 조명은 전면에도 넣어주고 상부도 밝게 제작해 보았습니다. 안방 욕실 들어가 볼게요.
와, 욕실 모드 정말 멋있는데요. 칠성급 호텔에서나 볼 수 있는 욕실입니다. 기존에 작은 타일로 가벼운 이미지였던 욕실을 이렇게 대리석으로 웅장한 욕실을 만들어줬어요. 세면대 길이만 천사백입니다. 그만큼 하부에도 수납이 넉넉하게 제작이 됐고요. 수납장은 공용부와 tone and mood를 맞출 수 있도록 무늬목으로 제작했어요. before 사진을 보면 거울장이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어서 한쪽이 툭 튀어나와 있는 구조였는데요. 보통의 욕실장이 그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매직 슬라이딩이라고 해서 튀어나옴 없이 전체 플랫한 거울장으로 제작했습니다. 이 욕실에 비밀이 또 있는데요. 이게 뭘까요? 바로 미러 티비입니다. 욕실에 티비 있는 것은 자주 보셨겠지만 이런 형식의 티비는 처음 보셨을 것 같습니다. 벽체에 매립해서 방수가 되는 제품이고요. 반신욕 할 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before 사진을 보시면 욕조 수전이 여기에 붙어 있어서 샤워를 하면 세면대로 물이 모두 튀는 구조였는데요. 욕조를 와이드하게 제작해서 수전을 또 이렇게 측면으로 하부 매립형으로 바꿔주었어요. 수전의 위치 변경만으로도 삶이 편해졌습니다. 욕조는 월풀형이고요. 샤워부스도 이전 사진을 보시면 유리 코너 선반으로 붙어 있었는데 이런 고급 욕실에 정말 안 어울리는 아이템이죠. 그래서 이렇게 조적을 만들고 대리석으로 선반을 제작해서 디스펜서들을 올릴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천정은요, 전체 도장해주면서 삼 세대 휴젠트 환풍기를 달아주었어요. 공용 욕실도 정말 멋진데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곳은 공용 욕실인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이 로맨틱한 무드라면 공용 욕실은 시크한 무드로 제작했어요. 기존 공용 욕실은 베이지 컬러의 욕실이었는데요. 이렇게 big slab으로 무드 있게 제작해보았습니다. 대형 세면대와 함께 하부장을 설치했고요. 공용 욕실의 세면대는 underbowl 형식으로 제작하고 수전은 벽 매립해서 관리가 편하게 만들었어요. 전면은 거울을 설치하면서 후면에 조명을 넣어서 은은한 무드를 주었습니다. 샤워부스 쪽은 before 사진을 보시면 유리 부스로 되어 있었는데요. 욕실의 유리 정말 물때 많이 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파티션을 세웠습니다. 단순한 파티션이 아니라 이렇게 파티션에 장을 매립했어요. 열어보면 안쪽에는 전기 면도기나 전동 칫솔을 수납할 수 있게 코너 콘센트도 같이 시공해 주었어요. 부스 안쪽도 기존에는 코너 선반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용납할 수 없죠. 이렇게 같은 big slab 타일로 음각 선반을 만들어서 디스펜서를 올려놓을 수 있도록 제작하고 샤워 수전도 깔끔하게 매립했습니다. 샤워 부스 쪽에 천정 간접 조명을 주었어요. 후드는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후젠트 삼 세대 버전을 시공했습니다. 이쪽은 자녀분 방인데요. 침대 측면으로 대리석으로 조형미가 돋보이는 침대 아트월을 시공했습니다. 침대 프레임도 함께 제작해서 아늑한 숙면 공간을 만들어 보았어요. 이쪽 방은 제작 가구를 시공해 보았는데요. 책상과 상부장을 제작했고 스틸 선반으로 포인트를 하고 하부에 헤펠레 조명을 넣어서 이렇게 조명을 on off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측면으로는 수납장과 함께 멋있는 화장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은은하게 조명이 나오니 큰 달이 떠 있는 듯한 디자인인데요. 단순한 거울이 아니고 이렇게 열면 안쪽에 수납이 되는 수납장이에요. 세상 어디에도 없는 단 하나뿐인 가구가 제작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하이엔드의 삼 요소를 풀어낸 현장을 보여드렸는데요. 석재, 원목, 도장을 활용한 하이엔드 인테리어를 계획할 때 꼭 참고해보시면 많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현장에도 인테리어 할 때 참고할 만한 멋진 현장이 기다리고 있으니 구독하시고 일주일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